안녕하세요. 꿀땅TV 권순현입니다. 오늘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인사드리는 곳은 현재 경기도 화성시 산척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탄 2신도시 지구단위계획구역 내에 있는 택지입니다. 지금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50%, 용적률은 80%로 지상 1층과 2층 그리고 옥탑으로 바로 건축행위가 가능한 곳인데요. 지금 8m 내부 도로가 접해 있어서 진입도도 편리하고요. 오늘의 토지 바로 여기 앞에 초등학교 그리고 도서관, 왕배산 산책로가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 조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미 지어진 집들도 보이고 건축 행위도 활발히 진행 중인 상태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준공난 상태라 바로 건축도 가능하고요. 코너에 위치해서 더욱 좋습니다. 2021년 분양 당시 147대 1이라는 기록을 세울 만큼 인기가 뜨거웠는데요. 지금 기존 매매가 8억 5천에서 7억으로 급매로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지상 영상과 드론 영상으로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로 진입하는 도로 환경을 먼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6차선 도로에서 진입 중이며 우측에는 리베라 CC가 위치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도로는 화성 광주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마을단지 내부로 진입하는 부분 좌측으로는 동탄 호수공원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2차 아파트 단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왕배공원 산책로도 보입니다. 전체적인 마을단지가 조용하고 쾌적해 보입니다. 하나 둘씩 건축행위를 마치고 현재 거주 중인 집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토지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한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드론 영상으로 살펴볼까요? 3차선 도로에서 약 40m 떨어져 있어서 접근성도 편리해 보입니다. 반듯한 정사각형 모양이며 토지 모양은 75평입니다. 그럼 매물 정보 먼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316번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화성시 산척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 75평으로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건폐율 50, 용적률 80%로 건축행위가 가능한 곳입니다. 매매 금액은 7억으로 평당 933만원입니다. 왕배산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단독주택 단지이며 왕배 초등학교와 도서관 바로 앞에 위치하여 층간 소음과 같은 이슈 없이 마음 편히 자녀분들 키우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기흥 롯데아울렛, 코스트코, 이케아 등 차량으로 15분 이내에 이용 가능한 곳에 위치합니다. 동탄 호수공원에서 산책도 가능하며 동탄 국제유치원과 청림초등학교, 청림중학교, 정연고등학교까지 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토지 매물은 코너에 위치한 정사각형 모양의 토지로서 인근 아파트 생활권을 이용하며 세대 간섭 없이 자녀분들을 단독주택에서 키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현재는 건축행위가 이루어지지 않는 곳 도로에는 임의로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건축행위가 진행되면 주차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근에 학교와 아파트 단지들이 조성되어 있어서 아파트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단독주택 단지라 참 매력적입니다. 동탄역까지는 약 3.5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탄 호수공원까지는 약 1.4km 이내에 위치합니다. 본 매물의 가격 및 상세 정보는 하단에 더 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상세하게 기재해 두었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매물 접수와 매물 문의 또한 24시간 환영합니다. 매물 접수해 주시면 다양한 마케팅 채널로 신속하게 진행해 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좋은 매물들과 부동산 관련 실시간 정보들을 가장 먼저 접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